네, 안녕하세요. 따라하면 완성되는 임시치아 레시피 템커벨 권순진 인사드립니다. 네, 저는 어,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템커벨 레시피 유튜, 유튜브 채널의 비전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치과 기공사고요. 치과 기공사로 근무를 하다가 치과 쪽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치과 쪽 근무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은 많은 분들이 굉장히 임시치아에 대해서 어려움을 갖고 있고 스트레스를 많이 갖고 있으시다라는 걸 느끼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동안 준비했고 공부했던 내용들을 십 분 활용해서 어, 그 병원에 있는 선생님들께 알려드리다 보니까, 아, 내가 이런 부분들은 우리 치과에서 일하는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. 그래서 치과 강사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렇게 걷게 된 치과 강사의 길, 지금까지 제가 임시치아 강의를 진행을 했었는데, 어, 진행을 하면서 느끼다 보니까 제가 조금만 더 수정을 하고 길을 알려드렸을 뿐인데도 많은 분들이 조각에서 큰 변화하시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변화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분들이 제가 조금 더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진행하는 강의가 소규모로 진행하는 강의다 보니까 그 부분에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많이, 그리고 한 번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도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본인들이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수정, 보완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, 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진행하는 강의는 어, 제가 만든 임시치아, 따라하면 완성되는 임시치아 레시피 매뉴얼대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. 그 매뉴얼을 알기 위해서는 치아 형태학, 기초적인 베이스 공부가 있습니다. 그 공부까지 유튜브 채널로 함께 진행하려고 합니다. 싱글부터 브릿지까지 아무 스트레스 없이 부담 없이 조각할 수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두 손 꼭 잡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치지 마시고 저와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고고고!